농어촌공사 직원이고 전문가가 아닙니다. 제가 설명을 했을 때 아니었다면 여기다 저희 전원마을 사업지구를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보조가 발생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앞집의 지역의 도시민을 위해서 귀농, 귀촌자를 위해서 있는 걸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사업 효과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것은 예상입니다. 저희들이
때문에 국비하고 시비가 지원이 됩니다.
사업비입니다. 커뮤니티센터 부지, 체육공원, 마을쉼터, 차폐녹지. 요청하시는 분이 돈을 내셔야 돼요. 예전에는 그 정부에서 하는 사업은 취득을 합니다. 어떤 거 토지를요. 자, 원토지를 추진을 하라는 목적이 이거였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지금 도시가 주 관로를 국도까지 묻어주면은 마을
어려운 그런 여러 문제를 여기서 해결하고 가시기 바랍니다.